아무리 정치지만 좀 과하잖아요.
대장동의 범죄자들한테 칠천억 주머니에 팍팍 꽂아주는 정부가 집 하나 갖지 못하는 서민들 주머니를 털으려고 이렇게 규제 지역까지 행정처분을 폭력적으로 하십니까?
의원님, 말을 삼가해 주십시오. 대장동 범죄자들에게 돈을 팍팍 꽂아주는 정부가 아닙니다.
삼성 폐기로 이재명 정부가 한 거 아니면 뭡니까? 하시는 거예요?
여기서 정쟁하자고 하는 겁니까? 저하고 지금? 부동산 대책 얘기하시죠. 행정소송 결과 여부는 국토부가 법적인 위반 행위를 했는가 안 했는가를 가르는 심판입니다. 시월 십오일 대책은 부동산 안정을 위한 정부의 시책에 관한 내용이고요. 그 시책을 추진하는 과정에서 위법사항이 있다면 벌을 받아야죠. 그렇지만 벌 받을 사안이 아닌데 자꾸 위법이라고 주장하는 것은 설득력이 없다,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정쟁으로 확대시키지 마십시오. 현재 국토부 공무원들은 윤석열 정부에서 수사받고 있고 징계받고 있습니다. 아무리 정치지만 좀 과하잖아요. 통계 때문에 국토 공무원들 징계하고 수사받게 해놓고는 이제 와서 통계 활용하지 않았다고 뭐라고 하는 겁니까?